안녕하세요. 오늘은 천국과 지옥에 관한 네 가지 핵심 지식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바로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에 관한 첫 번째 핵심 지식. 천국과 지옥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우리는 종종 돌아가신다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렇습니다. 영혼은 사라지지 않고 어디론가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천국과 지옥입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천국과 지옥의 존재는 많은 간증자들을 통해서도 증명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과 지옥을 보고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천국을 직접 보고 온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천국과 지옥을 부정하기보다 그것을 믿는 편이 더 쉽습니다. 타종교에서도 천국과 지옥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 불교의 대표적인 선승 성철 스님은 죽기 전에 다음과 같은 유언을 남겼습니다.
내 인생을 잘못 선택했다. 나는 지옥에 간다. 내 죄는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데 내 어찌 감당하랴. 내가 80년 동안 포교한 것은 헛것이로다. 우리는 구원이 없다. 죄값을 해결할 자가 없기 때문이다. 내가 잘못했다. 내 인생을 잘못 선택했다. 나는 지옥에 간다.
성철 스님은 극기 수행과 용맹정진을 통해 큰 깨달음을 얻었지만 마지막 순간에는 자신의 죄를 깊이 뉘우치며 지옥에 갈 것이라는 회한을 남겼습니다. 이는 기독교 외에도 지옥이 존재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천국과 지옥이 확실히 존재한다면 당신은 어디로 갈 것 같나요? 많은 사람들은 더 나은 삶을 위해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땅을 위해서만 산다면 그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천국과 지옥은 확실히 존재합니다. 천국과 지옥에 관한 두 번째 핵심 지식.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인생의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모든 창조물에는 주인이 있습니다. 물건 하나를 봐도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도 주인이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으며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이자 심판자이십니다. 특별히 사람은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빚으시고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창조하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생명으로 세상을 누리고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영생과 영벌이 결정됩니다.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종종 인생이 힘들어질 때 나는 왜 태어났을까? 라고 불평합니다. 우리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며 죄로 인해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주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살맛나게 만들어 주십니다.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지옥은 죄 있는 자들이 가는 곳입니다. 따라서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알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영접할 때 생명의 영, 부활의 영이 우리 안에 오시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천국과 지옥에 관한 세 번째 핵심 지식. 인간은 본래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습니다. 이 땅은 메타버스 같은 세상입니다. 잠시 잠깐 머물다 가는 세상입니다. 세상의 것들은 모두 썩어질 것이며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영혼은 영원히 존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구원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본질입니다. 모든 인생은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당신을 만드신 창조주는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죽으면 100% 지옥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영접하면 죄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 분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지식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는 것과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이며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자녀였으며 죄로 인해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지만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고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구원에 이르는 지식입니다. 천국과 지옥에 관한 네 번째 핵심 지식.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이유는 복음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줄이며 구원의 동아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자신의 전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아들의 피로 천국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심으로 우리는 지옥에 가지 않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해 관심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람들이 참으로 악하고 어리석은 이유는 자기 영혼에 대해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것은 쉽게 믿으면서 예수님은 믿지 않습니다. 식당에서 음식을 먹을 때 우리는 요리사가 독을 넣지 않았을 것이라고 믿고 안심하기 때문에 요리사를 믿고 음식을 먹습니다. 요리사를 믿으니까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병원에서 주사를 맞을 때도 주사에 독극물이 들어있지 않다고 믿고 의사를 신뢰하기 때문에 주사를 맞습니다. KTX를 탈 때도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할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기차에 몸을 맡깁니다. 보이스피싱도 투자도 다단계도 다른 건 다 믿습니다. 사람들은 이처럼 일상에서 많은 것을 쉽게 믿으면서도 정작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가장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또 다른 이유는 예수님을 잘못 믿어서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잘못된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우상화하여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죄를 멀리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부활의 주님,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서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 가장 급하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영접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 중 하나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돈이나 조건, 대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내 인생의 구원자로 믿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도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의 생명입니다. 천국과 지옥은 확실히 존재하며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바이블러브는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복음 선교 사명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